예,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예전에 김대인 선생님께 삼성 SM5 LPG를 <laughs> 판매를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그 부조 현상이 나타나신다 해서 자동차 정비의 박사 차 박사님에게 왔어요. 이곳은 모든 것을 전자제어 시스템으로서 진단을 주먹구구식 진단이 아닌 전자제어식으로 진단을 합니다.
밑에가 덜그덕덜그덕 한 거하고.
차가 부조 현상이 있는데 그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현재 신갑수 사장님께서 진단을 하고 계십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역시 박사님께서는
나 씨 안 떠.
차돌이 김영수는 말이에요. 중고차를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객님과 소통함으로써 정비를 가장 깔끔하고 저렴한 금액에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시간에도 정말 죄송합니다. 김대인 선생님. 하여튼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박사 신갑수 사장님께서는 엔진 소리도 알 수 있지만 엔진 소리만으로도 그 증상을 감지할 수 있으시지만 저는 더 실례를 무릅쓰고 촬영합니다.
뭐 하지 말아.
사장님 봐주십시오. 차박사 신갑수 사장님께서 이 차량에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은 사람으로 말하면 MRI예요. 자동차의 모든 그 센서와 뭐 회전수, 스로틀 밸브를 각종 진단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입니다.
한영아, 이리 와봐.
예?
한영아, 내 이 차 소리 들어봐. 이 차 소리 가만히 들어보면은 뭐 새는 소리 안 들리냐?
네, 나 씨, 나구나.
그렇지, 새는 소리 들리지.
네, 잠깐만, 차 박사님께서 이 차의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라고 하는데 이렇게 씨 하는 때 하는 소리가 들려요.
봐봐.
확인하려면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 보면 이제 산소 센서를 떼어놓고 보는 거거든. 산소 센서를 떼어놓고 내가 그 카브레타나 어떤 약품을 뿌렸으면은 얘가 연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농후가 되겠지. 그럼 뿌려보면 되지, 니가.
차박사, 예.
야, 봐봐. 농후로 딱 바뀌어, 지금. 농후로 바뀌잖아, 지금. 그럼 뭐야? 그래서,
일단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하고,
일단 그쪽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요.
작업 시간 하루.
하루
금액은 많이 나오지.
금액은요?
그렇지. 지금 이게 미세 가스켓이 찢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열간시에는 부조를 좀 찍지 말라니까.
예, 미세 가스켓, 예, 예. <laughs>
열간시에는 좀 그나마 부조를 덜 하지만은 냉간시에는 이게 부조가 상당히 심하죠.
예. 예.
시동 지연도 일어나고.
예.
근데 아침에
아침에.
예.
저녁 타고 아침에 하면 여기 전부 지금 완전히 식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식은 상태에서 시동 걸려면 시동 지연도 일어나고, 그때는 엔진도 많이 떨어.
네.
푸툭푸툭 하고. 그리고 악셀을 좀
그래요.
와, 예.
밟아주면은 차가 좀 괜찮아지고.
저기 올 때부터 여기까지 올 때,
예. 그리고 저 딱 여기 오면은 차가 좀 그나마 많이 좋아졌어.
예.
이제 여기 오면은 조용해져.
예, 그렇죠.
와.
요것은 이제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는 놔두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예, 예.
내일 찾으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clears throat> 갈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어우, 됐다.
이제 차돌이 김영수 얼굴을 보여드립니다. 이거 판매한 지는 3개월이 지났는데요. 물론 중고차는 한 달 2000km 엔진 미션에서 보증을 하지만, 아까 보신 김대인 선생님께서 차돌이 김영수를 보시고 이런 구형 SM5를 사주심에 차돌이 김영수가 정비비를 지원하고 싶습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인지라 차돌이 김영수가 이 정비비 지원하니까 <laughs> 다른 고객분들은 이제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일반적인 자연적인 고장이 있고 기계적인 고장이 있는데, 김대인 선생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차돌이 김영수가 차량 수리비는 지원해 드리고 싶습니다. 허나 여러분들 무조건 지원해 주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여기는 전남에서 가장 정비를 잘하는 차사랑 서비스입니다. <clears throat> 좀 전에 신갑수 사장님께서 엔진 튜닝을 해주셨어요. Throttle body 수리해 주셨고, 그리고 점화 플러그도 교체해 주셨고, 엔진의 모든 것을 진단해서 그 이상 부위를 우리 신갑수 사장님께서 수리해 주셨습니다. 사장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하여튼 이 고객 김대인 선생님께 이따 오후에 다시 차량을 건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부족한 유튜브를 봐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한 분 한 분 실망치 않도록 차돌이 김영수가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까 정비를 마친 2004년식의 LPG 차량 한 16년이 흘렸죠. 허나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가 판매하는 차량은 아주 오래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김대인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엔진 부조 현상으로 인해서 저한테 문의를 하셨을 때, 이 정도는 제가 선생님께 배려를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저의 사비로 차량을 모두 수리해 드렸습니다. 아무리 오래된 연식이지만 나름대로의 노력을 열심히 하는 차돌이 김영수를 봐주심에 진심으로 고맙고요. 늘 새로운 마음과 정직한 마음으로 고객님을 뵙고자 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 될게요.